스너글 건조기 드라이시트 블루 스파클 백이십 매입 제품은 향기로운 세탁물 관리를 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칠 년 시월 십이일 이후까지 유통기한이 보장되어 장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정전기 방지 효과가 뛰어나 겨울철 건조한 날씨에도 의류를 부드럽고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사용 후에도 은은한 블루 스파클 향이 남아 기분 좋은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옷장이나 신발장에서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단순히 건조기에 넣는 것만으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가격 대비 효율성 또한 높아 자주 세탁하는 가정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다만 패키지에 대한 아쉬움이 남지만 그 외의 기능성에서는 큰 만족을 주는 제품입니다. 스너글 드라이시트를 통해 부드러운 의류와 상쾌한 향을 경험해보세요. 라비킷 에어코트너 시트 섬유유연제 비누향은 사십 매가 들어있는 두 개의 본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세탁 비누 향이 은은하게 퍼지며 사용 후에도 기분 좋은 향이 지속되는 점이 특징입니다. 특히 개별 포장되어 있어 향이 오래 보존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하기 간편하고 엘지 및 삼성 스타일러와 호환 가능하여 다양한 기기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로 길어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전반적으로 라비킷 에어코트너 시트는 고급스러운 향과 편리한 사용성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다우니 드라이시트 에이프릴 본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백사십 매가 들어있는 고농축 섬유유연제로 일반 및 드럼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탁 후에는 은은한 향과 부드러움을 더해주며 정전기 방지 효과도 뛰어나서 겨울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편해 건조기에 한 장만 넣으면 되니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용량으로 제공되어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다우니 드라이시트를 통해 기분 좋은 세탁 경험을 느껴보세요.